어떻게든 나라가 이렇게 그냥 빚더미에 위에 올라앉았는지 모르겠는데, 아, 그래서 이런 거는 저보다도 이 경제 전문가께 여쭤보는 게 더 정확한 진단이 나오지 않습니까? 아, 오늘은요, 어, 국민의힘 최고의 경제 브레인을 또 모셨습니다. 현재는 아, 국민의힘에서 원내 수석 대변인을 맡고 계시고, 그 전에는 어, 정말 세계적인 기업이죠. 씨제이의 씨이오를 맡기도 하셨던 이 최은석 의원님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원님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지난번에 저희 펜앤마이크 이것이 뉴스다 오셔가지고 워낙에 논평을 잘해주셔서 어, 저희가 또 올 한 해를 마무리하는 어, 그 자리에 어, 여러분 어, 의원님을 좀 특별히 좀 모셨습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예, 예. 네.
어, 저희 펜앤에서 지금 매주 여론조사를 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이번 주에는 어, 특별히 이제 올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이 마당이어서 내년에 과연 경제가 어떨지 한번 여쭤보는 그런 여론조사를 실시했는데, 내년에 올해보다 더 나빠질 거다 그렇게 응답하시는 분이 사십칠 점 구 퍼센트나 되는 걸로 이렇게 조사가 나왔습니다.
예. 네.
이게 굉장히 좀 뭐라 그럴까요? 이재명에 대해서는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분이 그만큼 많다라는 건데, 그래서인지 이재명에 대한 어떤 지지율 자체도 지금 사십 퍼센트대로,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대가 넘는 지지율인 것처럼 막 계속 얘기하는데, 저희 펜앤에서 조사한 결과 사십 퍼센트대로 이렇게 주저앉은 걸로 이렇게 나타났거든요.
네. 네.
자, 이천이십오 년에 오늘이 이제 마지막 날인데요. 이재명 정부의 집권 일 년 차, 특히 경제 분야 관련해서는 어떻게 평가를 하시겠습니까?
네. 예, 저는 지금 이제 이재명 정부 출범한 지 이제 반년이 좀 더, 더 지났는데, 지금 총체적으로 이재명 정부의 지난 그 국정을 한번 살펴보면, 어, 백 점 만점에 빵점이다.
예. 음.
이런 좀 생각이 들고요. 예.
백 점 만점에 빵점이요?
네, 네.
아예 점수도 없는 거예요?
예. 그리고 이제 학점으로 말하면 F학점이다.
어, 예, 당연히 F학점이죠.
이건 낙, 예, 낙제생이다. 이렇게 좀 평가됩니다.
어, 예.
왜냐하면 지금 이재명 정부 출범 후에 여러 가지 경제 지표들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은 반도체의 착시 현상에 따라서 주가 지수가 좀 선전하는 그 이외에는 모든 경제 지표가 지금 아주 최악의 상태로 가고 있고, 그래서 저는 이재명 정부가 보면 이 경제에 대한 전문성이 일도 없는 사람들이 모여서 좌충우돌 중구난방 하고 있다.
예. 음. 예. 음.
그게 지금 우리나라 경제를 최악의 상태로 이렇게 몰고 있다고 봅니다. 특히, 예.
지난번에 나오셔서 뭐 경제 백치들만 모였어요 막 그러셨는데.
네.
오.
특히 이게 보면은 이재명 정부는 지금 국가 재정을 완전히 도박 운영하듯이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음.
일단 취임하고 나서 십삼 조 지금 그 뭐 소비 쿠폰 발행부터 해가지고, 그다음에 본인이 지금 기업하기 좋은 나라 만들겠다고 했지만 실은 실상은 기업하기 나쁜 나라, 투자하기 위험한 나라로 우리 한국을 몰고 가고 있죠.
아, 예, 예. 음.
최근에 환율이 그걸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네네.
그다음에 지금 국민연금을 동원해서 환율을 방어하겠다.
어, 예.
이런 것도 정말 정말 위험한, 이거는 정상적인 국가라고 보기에는 정말 어려울 그런 지금 아주 말도 안 되는 되게 위험천만한 행동을 좀 하고 있죠.
음. 그것도 저희가 한번 여론조사를 좀 돌려봤더니만, 어, 우리 국민들의 오십구 퍼센트, 뭐 열 명 중에 한 여섯 명 정도가 국민연금은 절대로 너희 쓰지 마.
네네. 네. 네. 네.
환율 방어했는데 왜 내 노후 자금을 써 하면서 굉장히 좀 분노하는 그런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 정말 이게 지금 뭐 구윤철 부총리가 뭐 new framework라고 하는 이상한 말도 안 되는 논리를 가지고 국민연금을 환율 방어에 동원, 동원하고 있는데, 저는 이 나라에 정말 제대로 된 공무원도 이제는 없다 이런 생각이 들고, 영혼이 없는 걸 아니고 국가 백년 대계를 지금 망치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지금 정부 요직의 수장으로 앉아 있는 이런 상태.
예. 음. 예.
그리고 그게 분명히 잘못됐다는 걸 알면서도 이재명한테 이렇게 잘못 보일까 봐 아무 찍소리도 못하는 이런 상태, 이런 것들이 지금 현재 계속 반복되다 보니까 저는 이게 나라의 미래가 정말로 어둡다는 말씀드리고, 아까 제가 왜 F학점, 왜 백 점 만점에 빵점이다라고 하면 이런 모든 것들이 결국 이 저 경제도 모르는 아마추어들이 국가 재정을 도박적으로 운영하고 있죠.
음. 예.
다음에 말도 안 되는 그런 정책으로 국민을 되게 혼란하게 하고 있고, 다음에 이게 국민 저 환율 같은 것들, 국민연금은 이 나라를 진짜 위험하게 만들고 있고, 지금 뭐 정부 정책, 뭐 부동산 정책이나 이런 것들 보면 결국은 부자를 겨냥했다고 하지만 집값이나 월세, 전세가 상승된 게 결국 누구한테 갔습니까?
음. 음흠. 예, 예.
결국 서민들한테 갔거든요.
어.
중산층 서민들한테 결국엔 전세, 월세의 이런 화살이 부자를 겨냥했지만 실은 그게 서민들한테 갖다 꽂히고 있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결국에 이재명 정부 첫 해에는 왜 소위 말하는 그 양극화라고 하지 않습니까?
예. 네네.
소득 양극화가 더 심화된 게 지표가 다 나오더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래서 그게 뭐 본인들은 겉으로는 되게 도덕적인 척 이렇게 하고 있지만 결과적으로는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이 모여서 좌충우로 하다, 하다, 좌충우돌 하다가 결국은 국가를 지금 완전히 그런 망치고 있는 망국적인 상태로 몰고 가고 있다.
음. 음. 음.
이게 저는 지난 일 년간, 아, 지난 일 년에 지난 이 저 육 개월 이상의 이재명 정부 출범 이후에 지금 경제와 재정에 관한 아주 적나라한 어떤 그런 상황 아닌가 이렇게 봅니다.
지금 말씀해 주신 게 정확한 게요. 지금 여러분 마이너스 통장이라고 월급 받는 분들, 그러니까 직장인들 같은 경우에는 어, 자신의 어떤 월급이 나오는 그걸 담보를 해서 어, 설사 통장에서 카드값이 좀 많이 빠지더라도 그게 부도나지 않게끔 개인이 이제 뭐 bankruptcy 발생하지 않도록 어, 마이너스 통장이라고 운영하지 않습니까?
네. 네네. 예. 네. 예.
그 마이너스 통장 잔액이 지금 사상 최대로 지금 늘어나가지고 사십조 원을 돌파했다, 뭐 이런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예. 네네. 네. 예. 네. 지금 이게 결국 보면은 이게 부동산 가격이 오르니까 어찌 보면은 중산층 서민들이 서민들한테 이게 빚내서 주식 투자하라고 하는 거 아닙니까?
음. 예, 예. 음. 아, 그렇죠.
거기 저 금융위의 그 부위원장이 지금 말도 안 되는 뭐 이렇게 뭐 레버리지도 뭐 이렇게 뭐 투자다라고 하지만 지금 우리나라 서민들이 그렇게 빚내서 주식 투자하는 것들에 대한 그런 위험성을 잘 모르고 특히 이렇게 마이너스 통장 빌려가지고 지금 주식을 하고 계신데, 실은 이게 반도체와 방산 일부 주식 말고는 나머지 주식들은 지금 거의 시장에서 보면 주가 지수가 오르지 않고 있습니다.
음. 음. 예. 음. 예, 예.
그래서 이 개미들이 이렇게 빚, 돈 빌려가지고 주식 투자해서 나중에 결국 주식 시장이 이렇게 망가졌을 때 나중에 이 책임을 누가 질 겁니까?
음.
그래서 저는 이재명 정부가 집값도 지금 말도 안 되게 서민들이 어렵게 만들어 놓고 있고, 집 못 사니까 돈 빌려가지고 주식 투자해라.
아.
이렇게 지금 이렇게 국민들을 몰아가고 있는 형국인데 결국은 이게 반도체 착시 현상을 빼게 되면 금융이나 유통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가가 거의 오른 게 없습니다.
어허.
그래서 저는 이게 우리나라 지금 중산층 서민들이 이렇게 되게 위험한 주식 투자 이런 것들을 지금 정부가 지금 이렇게 부추기고 있다. 이렇게 봅니다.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주식이라고 하는 건 하루아침에 쪽박을 찰 수도 있는 게 주식이거든요.
예, 네.
굉장히 위험한 그런 도박판 같은 그런 곳인데 여기다가 우리 국민들을 빚내서 투자해라.
예. 예.
그리고서 오히려 주택을 좀 사서 내 집 마련하려고 그 실제 어떤 부동산을 좀 장만하려고 하는 거를 갖다가 몽땅 다 주식에다 올인하게끔.
뭐, 예. 말씀 못하게 하죠.
어.
요번에 실은 서울 같은 경우에는 뭐 이억, 사억, 육억 해가지고 빌릴 수 있는 금액을 확 묶어버렸지 않습니까?
묶어버렸죠. 예.
그래서 실은 집을 살려고 하거나 전세를 좀 올려가려고 하는 우리 중산층 서민들이 지금 오도 가도 못하게 돼가지고 그냥 월세로 내몰리고 있는 거죠.
음.
월세의 난민화. 이게 지금 우리나라 주식시장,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을 딱 대변하는 말 같습니다.
어.
서민과 중산층을 월세로 내몰고 있다. 이게 지금 이정, 이재명 정부가 그렇게 만들고 있는 거죠.
지금 올해 오늘 그 나왔던 어떤 이재명 정부의 그 정책들을 보니까 내년에 이제 시행할 정책이요.
예. 네네.
뭐 월세를 지원해주겠다 그런 정책을 내놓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아주 포퓰리즘적인 성격이고 지금 월세를 지원하기보다는 오히려 주거 환경을 안정적으로 만들어주는 게 더 필요한데 그러니까 이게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경제를 모르는 사람들이 좌충우돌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요. 어. 그러니까요. 예.
이게 이거 맞다 그러면 또 그걸로 확 쏠렸다가 또 아니다 뭐 이러면 또 뭐 뒤집었다가 지금 보면은 그런 정책들이 한두 가지가 아닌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래서
아주 그냥 총체적 난국을 지금 만들고 있는데 저는 그 난국을 이제 하나하나 풀어나갈 때 일단은 환율부터 좀 잡아야 되는 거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좀 드는데 오늘도 환율이 그렇게 밟고 막 그래갖고 눌러놨는데 지금 또 오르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네. 맞습니다. 예.
예.
지금 얼마 전에 정부가 구두 개입하고 또 여러 가지 서학개미들에 대한 세제 혜택 이런 걸 다 해가지고 천사백삼십 원대로 내렸지만 다시 또 올라가고 있거든요.
예. 예, 예.
저는 환율은 결국 우리나라가 펀더멘탈이 튼튼하다, 원화의 가치를 믿을 수 있다, 한국은 기업하기 좋은 나라다, 한국은 투자하기에 위험이 낮은 나라다, 이런 신인도를 올려야 됩니다.
음. 음.
근데 이런 신인도 안 올리고 이게 우리나라 뭐 십 대 기업들 불러가지고 수출 자금 빨리 원화로 환전해 라고 이렇게 지금 그 저 청와대에 있는 정책실장이 협박, 그러니까, 그러니까 오히려 더 위험하죠.
음흠. 아, 그거를 정부가 대놓고 얘기하면은 그러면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이 야, 우리 한국의 기업들은 달러 없대.
예.
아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더 위험한 거죠. 그러니까 정말 제가 이렇게 아마추어들이 완전히 좌충우돌 중구난방으로 막 그냥 말 아무 말이나 막 내뱉고 있는데 지금 그게 그렇죠.
예. 예.
환율은 결국은 국가 신인도를 올려야 됩니다.
어허.
한국이 투자하기 좋은 나라, 다음에 투자 위험이 없는 나라, 기업하기 좋은 나라, 한국의 원화 가치가 안정적이어서 국가 부도 위험이 없는 나라라고 하는 인식을 국내 해외에 있는 투자자들이나 경제 주체들한테 심어줘야 되는데 지금 보십시오.
음. 음. 음.
이재명 정부 출범하고 하는 모든 것들이 보면 어, 한국의 저런 방만한 재정, 도박 도박적인 재정 운영으로 국가가 대한민국 원화가 지속 가능할 것인가.
예.
그리고 주식시장도 반도체 말고 다른 산업들은 앞으로 반도체 꺼지게 되면 어떤 산업이 대한민국을 먹여 살릴 것인가.
음.
위험이 있죠. 그리고 기업하기 좋은 나라 만들겠다더만 노란봉투법 다음에 뭐 이런 것들로 해가지고 한국에 있는 기업들을 해외로 막 쫓아내고 왜 해외에서 한국으로 들어오려는 생각했던 사람도 어이 한국 위험하다라고 생각하는 이런 기조하에서 어떻게 원화가 안정적으로 갈 수 있겠습니까?
예. 음.
그래서 이거는 네.
아니 아이엠에프가 지금 권고해서 너희 빚 좀 내지 마라고 얘기하는데 그거 안 듣잖아요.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지금 국가 채무가 가장 선진국 주요국 중에서는 가장 빠른 속도로 늘어나고 있거든요.
음. 예, 예.
정말 이거 우리나라 이렇게 국민 여러분들 눈 똑바로 뜨고 지금 이재명 정권의 폭주를, 이재명 정권의 폭주를 진짜 멈춰야 됩니다.
음.
예.
정말 저 이게 환율이 이렇게 계속 오르고 지금 원화 가치가 이제 떨어지고 그러면은 바로 타격받는 게 이제 서민들은 물가인데 우리 서민들이 진짜 월급 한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올리기가 얼마나 어렵습니까?
네, 네. 예. 네, 네.
해마다 월급이 한 이 퍼센트, 삼 퍼센트라 올라가면은 그냥 감사한 물가 상승률보다 조금이라도 더 올라가면 좀 낮은 건데 지금 물가 상승률에는 턱도 없이 못 미치는 지금 그런 수입이거든요.
예.
어떻게 보면 소득 수준 올라가는 게 고소득층은 어차피 더 많이 법니다.
맞습니다. 예. 네.
마치 큰 눈덩이는 한 바퀴만 돌아도 엄청나게 멀리 갈 수 있는 것처럼 서민들은 그 작은 그 어떤 눈덩이 그걸 갖다가 떼굴떼굴떼굴 굴려야지 겨우 먹고 살 만한 그런 상황인데 지금 그런 상황에서 물가가 너무 많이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예.
이 물가 문제는 그 어떻게 보면 이재명 정부의 물가 관리 요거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저는 기본적으로 지금 아까 말씀드린 환율도 이 물가에 되게 연동되게 지금 많은 영향을 미칠 텐데요.
음. 예, 예.
저는 이제 본격적으로 물가 상승이 시작되었다라고 보고, 이게 환율이 상승기에 오르면 이게 국내에 있는 여러 가지 제품이나 가공, 가공된 제품들에 영향을 미치는 게 보통 세 달에서 육 개월 시차를 두고 나타납니다.
아, 이제 시작된다? 아, 시차가 좀 있군요.
예, 그래서 왜냐하면 원재료를 사서 가공하는 과정을 거쳐가지고 시장에 유통될 때까지 보통 이렇게 시간이 세 달에서 육 개월 정도는 걸리거든요.
네. 어허.
그래서 지금 이게 본격적으로 이제 신년에 물가의 상승이 훨씬 더 가팔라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면 저는 지금 이재명 정부가 내년에 또 이렇게 팽창 예산을 또 썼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환율의 원화 가치의 하락, 환율 상승하고 다음에 내년도 지금 정부 재정을 되게 아주 팽창적으로 이렇게 수용했고 또 맞습니다.
칠백이십팔 조 지금 예산 쓴다지 않습니까?
예, 또 그 관련돼서 국채 발행이 엄청나게 예정돼 있죠.
예, 예.
그러면 이런 것들이 상호작용을 일으키면서 다시 금리 상승을 일으키고, 금리 상승은 또 다르게 환율을 또 다시 상승시킬 수 있고, 환율을 상승시키면 다시 이게 물가에 연쇄적으로 영향을 미치고 해가지고 실질적인 국민소득은 앞으로 계속 감소할 가능성이 많죠.
음. 음.
그래서 이게 이재명 정부 물가가 결국 이 아까 말씀드린 여러 가지 지금 전체 정책 기조하가 물가를 앞으로 지속적으로 상승시킬 수밖에 없는 그런 되게 취약한 구조로 우리 대한민국을 지금 내몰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어, 그거 뭐 살려보겠다고 이재명이 뭐 올해도 소비 쿠폰 뭐 십삼 점 육조 원 정도 좀 풀었는데 내년에도 소비 쿠폰 지금 엄청나게 푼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네. 예, 맞습니다. 예.
그런데 지금 오늘 나온 기사인데, 이거 어제 나온 기사군요.
예.
소비 쿠폰을 풀어봤자 그 효과는 아주 일시적, 단기적이었다라는 게 지금 다 증명되고 있거든요.
네. 예, 예.
잠깐 소비 쿠폰 풀었을 때는 반짝 뭐 괜찮아지는 것 같은데 바로 그 소비 쿠폰 끝나고 나면 사람들이 쓰고 나면은 소비가 급감하더라.
네. 예. 그렇습니다. 네, 네.
이런 현상이 나오고 있거든요.
맞습니다. 그게 이를, 그런데 지금 내년에도 뭐 소위 지역사랑 상품권이라는 걸 지금 이십사조 원이나 발행하겠다고 계획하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게 결국 국가의 기초 체질, 경제 체질을 튼튼하게 만들고 우리 원화 가치를 안정적으로 유지하기 위해서 정말 투자하기 좋은 나라, 그다음에 기업하기 좋은 나라 이런 걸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아주 달콤한 이런 포퓰리즘적으로 소비 쿠폰 풀어가지고 결국 오늘 이번에 이 지금 나온 이 지표가 명확하게 보여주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소비 쿠폰의 지속 가능한 효과는 전혀 없다. 그냥 눈앞에 반짝 소비의 어떤 그런 좀 이렇게 뭐 어떤 그 증가는 있을 수 있지만 결국은 다 이렇게 소비가 결국 꺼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이번에 이 지표가 명확하게 보여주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지금이라도 이재명 정부의 이런 뭐 이런 말하자면 실력도 없는 사람이지만 이렇게 구체적인 이런 어떤 결과를 보고 나면 이제라도 빨리 정책 기조를 바꿔야 됩니다.
음흠. 음.
전환하지 않으면 나중에 이 책임을 누가 질 거고 이렇게 물가 상승이나 그다음에 소비 침체, 그다음에 한국의 경쟁력 악화 이런 것들이 지금 구조적으로 맞물려 가지고 저는 대한민국 정말 이제 우리가 그동안 이야기했던 남미 이야기 정말 이렇게 눈앞에 현실이 될 가능성이 정말 많습니다.
아, 베네수엘라로 달려간다 그런 말씀이신 것 같은데 지금 아까 잠깐 얘기하신 게 이런 상황을 구윤철 뭐 기획재정부 장관 같은 기-, 경제부총리 같은 경우는 그래도 경제 공부를 한 사람이기 때문에 알고는 있을 거다.
예. 네. 네. 예. 예. 예.
근데 이재명의 눈치를 보느라고 말은 못한다. 지금 그렇게 얘기를 하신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저는 그렇습니다.
어, 구윤철 부총리가 좀 얘기를 좀 더 하면은 좀 개선될 가능성은 좀 있을까요?
근데 제가 지금 이번에 그 아까 말씀드린 그 국민연금을 환율 방어에, 환율 방어에 동원하겠다라고 할 때 new 국민연금의 new framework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그런 좀 논리를 만들어서 오히려 이재명 정권에 지금 말하자면 그 그런 노, 이런 그런 논리를 제공하고 있는 거잖아요.
예. 네네.
그거는 제대로 된 어떤 그런 좀 지식인이나 제대로 된 경제 관료라고 하기 어렵고 이미 지금 이재명 정권의 그런 여러 가지 말도 안 되는 이런 좀 그 포퓰리즘 이런 데에 부합하기로 이미 마음을 먹은 것 같아서 저는 제대로 된 이야기를 할 수 없을 거라고 봅니다.
음, 이론을 제공한다. 음, 어용학자가 돼버렸다 그런 말씀이네요.
네, 네.
하, 좀 제대로 된 사람들이 전문가가 좀 껴야지. 그 경제 백치들을 갖고서 이렇게 뭔가, 뭔가 장사를 하려고 하니까 뭐 되게 되지 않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드는데 문제는 말입니다.
예.
아까도 잠깐 얘기하셨는데 그 칠백이십팔조 원이라 되는 그 슈퍼 예산 이거를 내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나서 유월 이전에 그 사분의 삼을 그냥 한 번에 쓰겠다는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예.
이러면은 당장 내년 전반기에 이렇게 경기가 잠깐 살아나는 것처럼 흉내는 내겠지만 그 후과가 엄청나게 나올 것 같거든요.
네.
이건 어떻게 보시는지요?
이것도 결국 저는요, 최근에 우리 이재명 대통령이 이곳저곳 다니면서 모든 국정의 여러 가지 정책들도 그렇고 예산들도 그렇고 내년 지방선거에 맞추는 게 참 많거든요.
음. 예.
정치적으로 보더라도 예를 들어 서울의 뭐 구청장 이야기도 있죠. 다음에 강훈식 비서실장 뭐 대전 충남 통합 관련돼서 그렇게 지금 본인이 띄워주고 있고, 또 최근에는 뭐 계양의 김남준인가 하는 그 저 대변인을 데리고 가가지고 내년도 뭐 계양 출마 같은 걸 본인이 지금 모든 생각을 지방선거 승리를 위해서 다 모으고 있는데, 저는 예산 문제도 칠십오 퍼센트 지금 오월 달 그 다섯 달 동안 쓰고 나면 나머지 칠 개월은 어떻게 버틸 겁니까?
그러고 있더라고요. 음.
그럼 결국은 또다시 추가 경정 예산하고 또다시 국채를 발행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지금 이것만 아니더라도 내년에 이백조 이상이 지금 뭐 국채 발행하는 걸로 예상, 예정돼 있지 않습니까?
지금 예.
그런데 만약에 이 부분이 칠십오 퍼센트가 상반기도 아니고 실은 오 개월간이죠. 유월 삼일이 지방선거니까.
예.
나머지 뒤에 칠 개월을 정부의 재정 여력이 없다.
음.
근데 결국 내년도에 경제가 지금 가면 점점 어려워질 텐데, 그럼 또다시 국채 발행을 엄청나게 할 거고, 국채 발행을 통해서 시중의 여유자금을 다 국채가 빨아들이게 되면 민간에서 투자할 재원이 없어집니다.
아하.
그러면 결국 민간은 또다시 재원을 마련하려면 시장금리가 엄청나게 상승하게 됩니다. 그럼 시장금리 상승하게 되면 지금 기업들의 경쟁력이나 또 이렇게 뭐 금융기관에서 돈을 빌린 우리 서민들, 주택자금 빌린 우리 중산층 서민들, 이 사람들의 어려움은 훨씬 가중되겠죠.
아니 그 국채를 발행하는 거를 국채 발행하게 되면은 그 해외 투자자들이 좀 사고 그러는 게 아니라 국내 투자자들도 사기 때문에
예. 국내 투자자들도 사지만 해외에서 들어와서도 살, 사는데 한정된 이제 한, 한국에 투자하려고 하는 재원 자체가 한정적인데 국채가 많이 빨아들이게 되면 일반 민간 기업들의 회사채 발행할 때 거기에 투자할 재원이 상대적으로 줄어드는 거죠.
예. 아하. 아. 예예. 아하. 한국으로 들어오는 어떤 그 유동성이라고 하는 게 한 제한이 되어 있는데 한정이 되어 있는데 그게 국채로 다 그냥 빠져버리니까 아하.
예. 네네. 그렇습니다. 예, 미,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민간이 회사채 발행하려고 할 때 금리가 상승하게 됩니다.
그렇죠. 회사채를 가서 회사가 좀 더 이렇게 돈을 빌려가면은 우리가 더 높은 금리로 그러면 돈을 더 빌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렇죠. 예. 예, 예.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러면 그런 이제 회사채 금리가 올라가게 되면 같이 따라서 그, 그 일반 우리 저 일반 시중에, 아, 일반 우리 서민들의 대출에 관련된 금리도 같이 연동돼서 오르게 됩니다.
어. 아 그리고 회사들은 이제 물건 같은 것들 어떤 생산해내는 제조업이라고 한다면은 제조업에서 단가를 더 올려야지만 그 이자를 감당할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훨씬 어려워지는 거죠. 네. 예. 그렇습니다.
모든 물가가 다 올라가겠군요.
예, 예. 그래서 지금 이렇게 지방선거를 목적으로 해가지고 지금 이재명과 지금 민주당 이 여당이 여러 가지 정치적으로 이런 또 국가의 재정을 지방선거에 활용하려고 하고 또 국민연금을 또 이렇게 환율 방어에 동원하려고 하고 이런 것들이 정말로 이제 더 이상 국가가 우리 대한민국이 과연 지속 가능한가 하는 이런, 이런 의문을 던지기에 충분한 거죠.
음. 음. 예. 음.
예. 예.
어, 좀 국채 얘기 계속 하시는데요.
네.
실제로 이게 지금 지난 한 오 년 정도 진 시간 동안에 대한민국이 국채를 얼마나 많이 발행했는지를 이제 보여주는 건데, 그러니까 이천 밑에 좀 저 자막 좀, 좀 지워주시겠습니까?
예.
이천이십일 년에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 때입니다. 백팔십조 원의 국채를 발행을 하다가 윤석열 정부가 들어와서 좀 낮춰준 겁니다. 그러니까 절약을 한 거예요.
예.
백육십팔 조, 백육십오 조, 백오십칠 조로 이렇게 좀 겨우겨우 줄여놨는데 이걸 이재명 정부에서 갑자기 이백이십육 조, 이백이십오 조 이런 식으로 좀 빌린다는 겁니다.
예. 예, 예.
이거 감당 가능한 건가요?
이거 더 이상 우리 국가가 감당하기 어려운 수준입니다. 결국은 그래서 이재명과 지금 민주당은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 세대에 대해서는 일의 관심도 없는 거죠. 난 모르겠고 지금 나의 표에 도움이 되는 포퓰리즘을 위해 가지고 일단은 돈 풀고 돈이 없으면 빌려서라도 풀자라고 하는 건데, 이렇게 국가 신용 등급이 만약에 떨어지게 되면요, 우리나라 앞으로 국채를 살 사람도 없어집니다.
음, 그렇게 되겠죠.
그러면 결국 대한민국은 국가 부도 사태에 직면할 가능성이 되게 많죠.
음,
이거를 지금 여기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뭐 윤석열 정부 때 이렇게 줄여놨던 이런 부채들 이런 것들을 지금 뭐 거의 뭐 그래프 모양 보시면은 이게 과연 대한민국의 미래에 이런 것들을 우리가 계속 부담할 수 있을까? 이건 보면은 누구라도 알 수 있는 내용 아니겠습니까?
다음 세대가 이거 다 갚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 지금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이렇게 우리 청년 세대가 앞으로 이 빚을 다 갚아야 되는데, 인구 구조를 보면 지금 현재 인구 구조는 또 이렇게 점점 줄어들지 않습니까?
뭐 깔때기처럼 이제 줄어들고 있죠.
그러면 이 좀 줄어드는 인구가 어떻게 이 부채를 감당할 수 있을 것이며, 어떻게 우리 고령화되는 사회에서 우리 연, 시니어들의 여러 가지 뭐 복, 저기 저 뭐야, 저 연금 같은 것들 이런 것들 의료보험료도 그렇고 이런 부담을 도저히 할 수 없을 겁니다.
예, 예.
그러면 이렇게 국가 채무를 갚아야 되는 원리금, 다음에 이렇게 시니어 세대를 위한 여러 가지 연금과 관련된 부담 이런 것들 우리 젊은 세대가 다 지는 거죠.
음.
예.
와, 지금 이게 지금 일 인당 국가 채무를 분석을 하신 건데,
네. 예, 예. 요걸 제가 올해 국정감사에서도 이 내용을 좀 지적을 했는데요.
네네.
지금 우리 일 인당 국가 채무가 이천이십오 년에 약 이천오백만 원, 이천사백오십팔만 원 정도 나와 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그냥 뭐 애기들도 그러니까 딱 응애하고 태어나는 순간 이천오백만 원 빚을 지고 태어난다는 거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근데 이게 지금 이 세대들 특히 이제 이십 년, 마-, 만약에 지금 이십 대가 은퇴하는 이천육십 년 정도 되면 일 인당 일억 삼천만 원이고요.
예.
이천칠십이 년 되면은 일 인당 이억이 넘어갑니다. 이 예, 그러니까 이게 지금 아까 보셨지만 이재명 정부에서 지금 이제 말하자면 이 국가, 이렇게 국채의 발행량이 많이 늘어나지 않습니까?
아니 왜 저렇게 어떻게 저렇게 많아지는 거죠? 예, 예, 예.
근데 이게 늘어났던 걸 한 번에 되게 줄이기 어려운 게 국채의 원리금 부담이 있기 때문에 늘어나면 점점점 이렇게 아주 눈덩이 구르듯이 점점 많아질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아, 이자를 내야 되는구나. 어허.
그리고 이재명 정부 지금 앞으로 사 년간 예정돼 있는 여러 가지 포퓰리즘이나 여러 가지 뭐 기본소득 관련된 그런 예산들이 지금 정부에서 많이 편성하고 있거든요. 우리도 모르는데 여러 가지 뭐 농어촌 기본소득 이런 걸 돼가지고 이제 뭐 기본자 들어가는 이 말도 안 되는 이런 국가 재정을 망치는 이런 절-, 정책들이 지금 엄청나게 지금 실행되고 있는데, 그런 것들이 앞으로 이런 국가 채무의 부담으로 다 돌아오는 거죠. 예.
그 이자가 점점점 늘어서 이천이십오 년에는 이천오백만 원 정도 좀 응애하고 태어나는 순간 그 아기가 짊어지는 건데
네. 네. 그래 보시면 이제는 뭐, 예.
삼십오 년 지나서 이천육십 년 되면은 그때 태어난 아기들은 태어나는 순간 일억 삼천만 원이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예, 그래서 저는 이런 게 결국 지금 우리 젊은 세대들이 볼 때 결국 다 본인들이 부담해야 될 건데, 저는 지금 이십, 삼십 대, 사십 대 분들이 내가 결혼하고 싶, 시, 내가 결혼하고 싶은 생각이 들려면 이 대한민국이 안정적으로 지속 가능해야 되잖아요.
이거 애 낳겠습니까?
근데 저런 부채 규모를 보면 만약에 내가 결혼해서 아기를 낳게 되면 그 애는 정말 태어나자마자 빚더미에 눌려가지고 행복한 인생을 살 수 있을까 하는 이런 생각이 들지 않겠습니까?
예, 예.
이러면 결국 결혼이나 출산에 대한 것들도 계속 이제 부담을 느끼게 되겠죠.
헐.
앞으로 본인들이 다 갚아야 될 것, 또 본인들의 자녀 세대가 갚아야 될 빚의 규모를 보면 도저히 이 부분은 내가 저거는 내가 부담할 수 없다라고 이렇게 포기하게 될 가능성이 많고, 그러면 우리 대한민국의 국가 존립 자체가 되게 위태로워지는 거라고 봅니다.
야, 이거 생각보다 너무 심각한데요. 야, 이 그래프는 제가 하여튼 뭐 다른 데서도 좀 이렇게 좀 잘 좀 활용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저게 제가 국가예산처에 제가 의뢰해가지고 같이 검토한 거기 때문에 예산정책처에 정확한 데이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예, 예. 음. 와, 그래프가 좀 무서운 공포의 그래프가 온 것 같습니다. 아, 이천이십오 년의 마지막 날, 진짜 이재명 정부의 경제 실정이 얼마나 심각한 상황인지, 특히나 이제 이재명 정부에서 방만하게 나라 빚을 늘려가는 상황이 얼마나 위험하고 우리 청년 세대가 지금 얼마나 빚에 시달리는 상황이 되고 있는지를 아주 뼈아프게, 어, 진짜 설명을 좀 잘 해주신 것 같습니다. 자, 최은석 국민의힘 의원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펜앤마이크에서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다른 영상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